자, 네이처셀 영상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처셀 현재까지 공시 한번 체크해보면 뭐 7월 13일 이후로 나온 건 없죠. 제 13일에 나온 게 뭐냐면 3자 유증 관련해서 나온 내용과 그 다음 판매계약 체결 그대로 유효하다는 내용들 긍정적으로 호재로 평가됩니다. 내용들 한번 봐보면요. 일단 판매계약 체결 관련해서 가장 핵심적으로 네이처셀은 바로 조인트 스템이겠죠. 이와 관련해서 품목허가 재신청 계획 결정에 따른 정정이고요. 정정 후가 중요합니다. 뭐냐면 이 조인트 스템 품목의 허가를 재신청하기로 결정하였다는 공문을 수령하였고, 그 다음에 이와 관련해서 계약을 그대로 알바유에서 재신청할 때까지 기다려주겠다. 판매 계약 유지하기로 했다라고 한 부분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기존의 공급처, 그 다음에 관계사에 그대로 판매 계약이 유효하다는 얘기는요, 기다려주겠다는 얘기는요, 믿는다는 얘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네이처셀 자체에서도 어때요? 굉장한 호재죠. 이러한 품목허가 반려의 이슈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신청, 재신청을 기다려주고 이후에 허가가 나면 이 판매 계약 그대로 유효하다는 부분 꼭 체크해야 할 사항이고요. 결국 이렇게 판단한 이유가 뭐겠어요? 결국 품목허가 이거 단기적인 매우 강한 이슈고, 이와 관련해서 차후에 허가 난다는 이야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제3자 유증 관련해선 이 제3자 유상증자 뭐예요? 유상증자라고 하면은 어때요? 돈을 받고 발행 주식수를 늘려서 그 신주를 인수하고 사겠다라는 건데, 제3자 배정 같은 경우는 뭐예요? 일종의 투자죠. 네. 왜냐면 발행 주식수를 야 늘려줘. 그거 내가 다 살게. 돈을 주고 라는 뜻이고, 이미 유상증자 이 제3자 배정 같은 경우는 투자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때요? 현재 의무 보유 내역도 어때요? 대상기간 2024년 7월 13일까지 묶이기 때문에 받아놓고 팔지도 못해요. 결국 투자 목적이 강하고 이러한 식으로 제3자 유증을 받았다는 얘기는 뭐예요? 결국 투자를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이 투자를 받은 물량도 묶이게 되죠. 24년 7월까지. 그렇기 때문에 주주들 입장에서는 매우 좋은 호재입니다. 일단은 품목허가 관련해서 현재 이런 식으로 갭자리가 일봉상 두 번 나와 있죠. 갭이 뭐예요? 주가와 주가 사이의 공간이고, 이런 갭은요, 발생 사유가 해소가 되거나 어때요? 악재가 일부 해소되면 그대로 이런 자리는 그대로 메꿔주는 특징을 갖고 있는 게 바로 갭의 법칙이다 라고 이야기 드리고, 예전에 이렇게 갭 하락갭 나왔을 때 어때요? 하락갭 한 방 두 방 나오고 바닥 만들고 역캐셜로 만들고 갭자리 메꿔줬잖아요. 그쵸?
그리고 어때요? 이런 갭자리는 바로 메꿔주고 2단 갭이 나오면 바로 메꿔주고 그리고 주요 이런 핵심적인 구간은 메꿔준다. 갭의 회귀성입니다. 꼭 알아두시고 이렇게 갭자리가 두 번 나온 부분에서 단기적으로는 여기 17,300원 구간이 1차 목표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갭자리가 나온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바로 세 번째 자리에 메꿔줬고요. 메꿔주고 빠져버렸죠. 매물대를 형성했지만 투심 자체가 어때요? 법적 공방으로 가다 보니까 한 번 더 무너졌습니다. 또 갭자리 나온 거 메꿔줬죠. 자, 이 자리, 이 자리 다 메꿔줬고 이제는 바닥 구간을 만드는 패턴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봉상으로서 어때요? 주봉도 갭자리가 있죠. 그러면서 기존의 매물대 도착했고 현재 8,210원으로 종가 마감했는데 8,000부터 얼마예요? 7,000 구간은 분할 매수 타점으로서 기존 매물대 바닥 패턴을 보였던 매물대가 현재 위치한 구간이다. 결국 역사적으로 이런 구간에 대해서는 어때요? 잡아줬던 이력이 있습니다. 자, 이때 당시 RSI 얼마예요? 그리고 이때 당시 RSI. 네. 그 다음에 이때 당시. 그리고 이때 당시 주요 바닥 구간에서의 RSI를 딱 5개만 비교하면 어때요? 지금이 저점 구간에서 분할로 매수할 때더라고 강력한 시그널 이미 나와 있죠. 지금 재료가 품목허가 반려를 통해서 핵심적으로 이거에 대해서 판매가 막혔냐 이런 악재가 있지만 결국 약사법 위반으로 현재 주요 심사 대상위들이 고소되어 있고 1차 심의 때 나왔던 통과 내역을 근거로 2차 심의가 어때요? 얼마나 날림이었는지가 드러났습니다. 이거에 대한 제대로 된 반박과 관련된 회의록도 없습니다. 이럴 때 법적으로 봤을 때 결국은 재신청했을 때 받아줄 수밖에 없고 법적 공방에서 매우 유리한 7대3의 고지가 현재 위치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법률 자문하시는 분한테 물어봤는데 이러한 경우는 일단 약사법 위반의 명백한 위반 사유가 나타났고 차후에 논점이 된 1차 심의의 바로 합격 결과가 2차 심의 때 바로 반려로 뒤집어졌는데 그렇다면 1차 심의에 대한 내용들을 검토해서 차후에 이게 왜 바뀌었는지에 대한 명백한 근거가 나오지 않는다면 어때요? 품목 허가를 해줄 수밖에 없다 라고 하네요. 결국 법적으로도 승률이 높은 싸움이다 라고 강조드리고 차트적으로도 이런 주봉 갭자리는 반드시 메꿔준다 강조드립니다.
기존에 주봉 갭자리 메꿔졌던 종목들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예전에 상승갭 나오고 이 자리 메꿔줄까 했지만 결국 메꿔졌고요. 그 다음에 하락갭 나왔는데 메꿔졌고요. 이제 갭자리 없죠. 그 다음에 역사적으로 주봉 갭자리 나왔던 비슷한 종목 오스템 임플란트 예전 봐보시면 이런 식으로 주봉 갭자리가 나왔던 자리가 있습니다. 이 이후에 바닥 패턴 만들어주고 올렸죠. 이 갭자리보다 한참 올라갔습니다. 이때 당시 어때요? 여러가지 법적 공방과 배상금 내역들이 나와 있었는데 결국 해소되니까 어때요? 더 날라가 버리죠. 결국 네이처셀도 현재 조인트 스템과 관련해서 품목 허가만 받는다면 기존의 고점 라인들 돌파하면서 어때요? 5만 구간까지 충분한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으로 조인트 스템의 현재 무형가치만 하더라도 현재 적정 주가가 5만 5천에서 6만 5천 사이에 놀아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 그와 관련돼서 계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시간 조정을 하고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 예전에 바닥 패턴이 나왔을 때 바로 끌어올리는 패턴이 아니라 법적 공방이다 보니까 이렇게 매물대를 만들어주고 올리려는 패턴이다. 대략적으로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외인들이 비중이 늘어나고 있고 그러면서 주가는 안 오르고 있을 때 외인들이 매집하고 있고 차후에 주가를 견인할 주포 역할을 할 것이다 라고 강조드립니다. 이런 부분을 꼭 머릿속에 기억해 두셔야 차후 내가 물렸던지 아니면 신규 매수를 하는데 확실한 기준이 될 겁니다. 이런 부분들 다시 한번 체크 드리고요. 차트를 통해서 주요 매수가와 매도가, 대응 전략 이야기 드리기 전에 간단하게 컨텐츠 제작을 위한 설문조사 하나 한 다음에 시청자분들, 참여자분들 선물 챙겨드리고 이어서 핵심적인 대응 전략까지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차후 컨텐츠 제작 관련해서 설문조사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은요, 아래 보기 중에서 보고 싶은 내용에 대해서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1번의 경우 급등 단타 매매 그리고 급등주 발굴에 대한 기법에 대한 영상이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바로 장중 라이브 매매 방송입니다. 세 번째는요, 급등 확률이 가장 높은 종목을 엄선해서 추천드리는 영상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요, 차트 교육과 확률 높은 검색기를 만들어보는 영상입니다. 네 가지 보기 중에서 가장 보고 싶은 그리고 마음에 드는 내용으로 보기 숫자 번호를 적어서 문자 발송을 해주시면 참여가 끝이고요. 여기 보이시는 번호 보이시죠? 010-7623-3169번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은요, 채널 성장은 물론 컨텐츠 제작에 적극적으로 반영되고요. 특히 참여자들에게는요, 전원분들에게 선물 챙겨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문조사 참여자분들 같은 경우는요, 100% 아래 세 가지 내용들 무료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유료 판매하고 있는 매매기법 전자책 발송을 해드리고요. 두 번째는 현재 종가 매매 관련해서 많은 종목들 추천들 받고 계실 텐데 그와 관련해서 혼자 찾아보고 그 다음에 종가 매매 종목들을 검색할 수 있는 자료 같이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채널 회원용으로 비공개 영상에 대한 접근 권한까지 모두 모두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요, 이렇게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이러한 핵심 자료들 보내드리고 기초편부터 그 다음에 응용, 심화 버전까지 대략적으로 600페이지가 넘는 분량의 자료들입니다. 그와 관련해서 지금 현재 유료로 판매하고 있지만 이 유료로 판매하고 있는 자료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설문조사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이런 자료들은요, 제대로 된 목차, 그 다음에 실전 사례, 그 다음에 구매 후기까지 5점 만점에 5점 만점을 받은 후기로 구성되어 있고요. 추가적으로 내용 보시면 강력 추천드립니다. 정말 이 가격에 퀄리티가 말이 안 되네요. 그리고 많은 정보와 도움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실천이 가능하게 도와준 이런 책은 못 봤습니다. 라고 많은 후기분들 남겨주셨습니다. 빠르고 정확한 집계를 위해서 CRM 문자 집계 시스템으로 현재 진행되고 있고요. 아래의 번호 010-7623-3169번 이 번호로 아까 보셨던 네 가지 보기 중에서 가장 보고 싶은 영상 번호 적어서 발송해 주시면 설문조사 참여 끝이고요. 그와 관련돼서 순차적으로 선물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차트를 통해서 주요 지지와 그다음에 저항 구간을 찾고 핵심적으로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지에 대한 핵심적인 대응 전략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설문조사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차후 컨텐츠 관련해서 많은 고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종목들 그리고 좋은 영상들 찾아뵈야 되는 게 유튜버로서의 숙명이죠. 그와 관련돼서 여러분들의 니즈를 반영한 영상들 많이 많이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상으로서 상승 시그널을 보면요. 이런 식으로 저점이 올라갔는데 이때 다시 RSI의 저점은 어때요? 다시 한번 저점을 낮췄죠. 결국 상승 divergence의 조건이 되고요. 추세를 돌리는 패턴입니다. 그와 관련해서 지금 21선 저항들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이런 구간에서 바로 밀리지 않고 버티고 있다는 얘기는 외인들의 수급이 뒷받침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시 한번 역헤드앤숄더 패턴 만들어주면서 어때요? 기존에 만들었던 패턴처럼 이렇게 역사는 반복된다. 결국 이런 자리 만들어주고 어때요? 1차적인 구간, 그 다음에 2차적인 구간, 그리고 여기서 보합 이후에 다시 한번 요 자리까지 딱딱 마디까만 우리 목표가 챙겨 먹자 라고 강조드립니다. 대략적인 라인이 1900원 구간과 그다음에 17,200 구간, 그 다음에 22,000 구간, 여기 구간은 확실하게 먹을 수 있는 갭자리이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분할로 대응한다면 우리 어때요? 결국 먹고 일어설 수 있다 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자, 실시간으로 좀 불안하신 분, 그 다음에 하루하루 내 거에 대한 이 네이처셀 쳐다보고 있기 힘드신 분들, 결국은 멘탈 싸움이고 어때요? 실시간 어떻게 될지 하루하루 변동폭이 무서우실 텐데, 그와 관련해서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거, 우리 구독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다. 이 안에서는요, 소통으로 현재 매매를 하고 있고 하루하루 대응 전략 시나리오 보내드립니다. 받아보시고 종목 질문 분석 일일 단타 함께 진행하고 있으니까 참여하셔가지고 2,500명과 함께 우리 주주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 함께 하시면 실시간으로 대응하고 시나리오 받고, 그 다음에 정보에 뒤처지지 않는 주요 시황과 그 다음에 모멘텀 재료들 해석해 드립니다. 그리고 핵심적으로 시장의 주도주에 대한 재료가 나오면 단타할 종목들 잡아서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엄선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 정보에 뒤처지지 마시고 반드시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이 안에서 종목 분석 신청도 받고 있고 종목명과 보유주수 매수가 요거 보내주시면 어때요? 010-7623-3169번 동일합니다. 보내주시면 제가 10종목까지는 어때요? 한계선으로 정해놓고 하나하나 1, 2, 3차 매수가와 1, 2, 3차 목표가, 재료와 대응, 그리고 주요 시나리오까지 체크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결국 매매는 혼자 하면 정보의 부족과 그 다음 멘탈이 흔들리는 거, 그 다음에 어때요? 대응이 늦어지게 되는데, 그와 관련해서 구독자가 되신다면 어때요? 하나하나 이런 식으로 챙겨드린다. 저는 채널 성장하고 여러분들은 수익 가져가고 일석이조겠죠. 자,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전체적으로 이번 주봉 다시 한번 움직일 텐데 그와 관련해서 실시간 대응할 수 있도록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번호는 동일하고 어때요? 이제는요, 멘탈 다시 한번 잡고 결국 수익 낼 수 있도록 하루하루 잡아드릴 테니까 우리 대응해 나가자 라고 강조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화이팅입니다.